to love. I'm often the one who lets things go. of something <laughs> 현지에서 신부를 첫눈에 보고 만한그 순간을 평생 잊지 않고 어떠한 경우라도 신부를 항상 사랑하고 존중하며 다시 태어나도 함께하고 싶은 남편이 되겠습니다. 나 신부 임예리는 볼수록 매력 있었던 신랑을 버스에서 본 순간을 잊지 않고 신랑과 그려나가는 인생의 행복을 소중하게 여기며 살아가겠습니다. 서로를 위해주며 행복한 삶을 살 것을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앞에 서약합니다. 2023년 9월 16일, 신랑 김진성. 신부 임예린. 다시 한 번으로써 인생선물을 구하고 싶은 말은 어떤 경우에도 늘 서로 배려하는 마음 잊지 말도록 해라 서로 다른 환경에서 늘 함께하다 보면 사소한 의견 충돌이나 감내하기 불가피한 상황이 올수 있으니 한번더대새겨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기 바란다 모쪼록 오늘 양가 가족 구성원이 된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너희 부부 앞날에 축복과 행운이 함께하길 여기 모인 모든 학객 여러분과 함께 기원하나. 오늘 이 시간 뜻깊은 너희들의 결혼식을 진심으로 축하한다.